안녕하세요. 오늘은 포르투갈에 있었던 지난 한 주 동안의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이번 주 수요일에 FC 포르투랑 유벤투스, 호날두가 있는 유벤투스 팀이 축구 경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소식이랑 빠질 수 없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련된 소식들, 그리고 앞으로 포르투갈 2021년의 여행 전망이 어떠할지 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포르투갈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3월 1일까지 비상사태가 연장이 되었어요. 포르투갈 총리의 말에 따르면 일단 3월 1일까지는 현재의 수준을 유지하는 게 당연하고 3월 한 달 동안에도 현재 같은 수준을 현실적으로 가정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현재 포르투갈 락다운 조치가 어떤 결과를 보여주는지는 수치의 하락으로 입증이 되고 있고, 현재 팬데믹이 시작된 이후에 가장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포르투갈의 국가 비상사태에서 어떤 조치들이 시행이 되고 있는지는 지난 영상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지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주말 동안 지자체 간 이동이 금지가 되어 있어요. 금요일 8시부터 월요일 오전 5시까지 지자체 간, 도시 간 이동이 금지되어 있어요. 그리고 레스토랑이나 기타 상업시설들도 모두 다 폐쇄가 돼 있는 상태고 배달로만 운영을 하고 있어요. 학교나 다른 시설들도 폐쇄가 된 건 마찬가지고요. 필수적인 상황이 아니라면은 외출 자체가 금지되고 있고요. 결혼식이나 종교행사 자체도 금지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 지속되고 있는 락다운 조치 덕분에 새로운 확진 환자나 사망자 수가 정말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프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크리스마스 전이었던 그 기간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는데 사망자 수는 여전히 많지만 아무래도 확진 환자랑 사망자 수 간에 어느 정도 지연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 수치도 줄어들 걸로 보여요. 그리고 포르투갈 보건국장은 포르투갈이 매일 10만 건의 코로나 바이러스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거는 새로운 변종 바이러스에 대응하고 공중보건을 지키기 위한 전략이라고 해요. 그리고 포르투갈 내의 백신 접종 상황을 보면 바이러스에 취약한 계층부터 순차 접종을 하고 있고 1차 접종 단계는 12월에서 12월 사이에 시작이 되었었는데 의료 전문가나 군인 그리고 유사한 직업군, 80세 이상의 고령 인구, 심장질환이나 호흡기 질환이 있는 50세 이상의 인구가 대상이 되었어요. 2단계 백신 접종은 4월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 대상은 65세 이상의 인구와 신장질환, 당뇨병, 비만 등의 질환이 있는 50세에서 64세 사이가 대상자라고 해요. 2단계 백신 접종이 완료되고 나면 3단계는 나머지 적격 대상자에 대해 우선순위를 정하겠다고 했어요. 지난 2월 18일에 있었던 백신 접종에서는 57만 8,702개의 백신이 투여됐다고 해요. 포르투갈 내 백신 접종 추세는 점점 더 가속화될 추세라고 합니다. 포르투갈의 코로나 백신 모니터링에 관한 첫 번째 보고서가 발표되었는데요. 앞으로 매주 화요일에 백신 접종에 관한 주간 보고서를 발표한다고 해요. 보고서에서는 누적 데이터와 지난주의 변동을 볼 수 있고 각 연령대의 백신 접종 범위 분포, 백신 접종을 받은 총 인원, 투여된 백신의 수와 예방접종에 대한 퍼센테이지 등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포르투갈의 보건국이랑 몇몇의 포르투갈 단체들이 유럽 프로젝트 판뎀2에 참가를 했는데요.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미래의 전염병에 대한 유럽연합의 대비와 대응을 개선하기 위한 시스템이나 정보 프로세스를 개발하는 거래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는 향후에 있을 전염병에 대해서 유럽 내 국가 간 정보 공유를 하는데 편의성을 제공해주고 공통적이고 일관적인 정책 채택을 통해서 그 대응 방법을 개선할 수 있다고 해요. 백신 여권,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읽은 기사 중에 흥미로운 게 있었는데 혹시 백신 접종 여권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앞으로 여행할 때 있어서 비행기를 탄다든지 뭐 기차를 탄다든지 그럴 때 내가 백신 접종을 받았는지 아니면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테스트를 했는지 거기에 대한 증명을 위해서 디지털 문서를 만들겠다, 뭐 디지털 문서가 필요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이 백신 여권의 제도화를 통해서 어느 정도 국제여행 정상화를 하는데 기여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미국이랑 덴마크의 경우를 보면은 백신 접종 인증서를 만들어서 다른 디지털 문서랑 결합을 하는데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해요. 향후 3, 4개월 동안 사용할 디지털 여권 같은 문서를 만들겠다는 취지인데요. 여기에 대한 주제로 다른 국가나 다른 사람들이 과학적이고 윤리적인 비판이나 그런 논의를 제기하기도 했는데요. 현재까지 많은 국가랑 항공사를 이용할 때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문서가 필요하긴 하지만 국가마다 모두 규정이 다르고 지금까지는 백신 접종을 받았는지 거기에 대한 증명하는 문서는 요구되지 않고 있잖아요. 저는 백신 여권이라든지 그런 디지털 문서들이 이제 계속 거론이 되고 언급이 되고 만들어지고 그런다면은 앞으로도 이제 안 좋은 그런 안 좋은 면에 있어서 관행이 계속 지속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는 WHO는 이 요구사항을 받아들이진 않았어요. 2월 초에 WHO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국제보건 규정에 추가하지 말라고 권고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국가 간의 이동에 있어서 국가 간의 코로나 바이러스 전파에 있어서 얼마나 확실한 효과를 가져올지 그게 분명하지가 않다는 거고, 두 번째로는 백신이 제한적으로 공급이 되고 있으니까 백신 접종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여행을 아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될 거라는 거예요. 이러한 우려나 걱정들이 코로나로 인해 이미 생긴 불평등이나 불편함들을 더 악화시킬 거라는 의견이 많다고 들었어요. 각 국가들은 국제보건 규정에 따라서 차별적이지 않은 경우에만 WHO의 지침과 다른 공중보건 조치를 취할 권리가 있는데 앞으로 이 백신 여권에 대한 의견이 어떻게 갈라질지 그게 너무 궁금해지지 않나요? 포르투갈 입국에 허용되는 항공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유럽연합의 일부 국가와 쉥겐 지역 관련 국가, 리히텐슈타인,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스위스, 그리고 한국이 포함된 몇 개의 다른 국가들이 있어요. 호주, 중국, 홍콩, 뉴질랜드, 르완다, 싱가포르, 태국까지. 언급했던 항공편에 대해서는 입국이 허용된다고 하지만 입국하시기 전에 항공사를 통해서라든지 아니면은 포르투갈의 출입국 관리소와 관련된 부서에 직접 연락을 하셔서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 외 국가에서 온 승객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음성 테스트지랑 14일간의 자가격리 기간을 가져야 한다고 해요. 지난 수요일 17일에는 챔피언스리그 16강 첫 경기가 있었는데요. 호날두가 있는 유벤투스 팀이랑 FC 포르투 팀이 경기를 했었어요. 경기 시작 2분 만에 FC 포르투의 타레미 선수가 한 골을 넣었고 후반 1분에 FC 포르투의 마레가 선수가 한 골을 더 추가로 넣어서 총 2점을 얻었고, 유벤투스에서는 후반 37분에 페데리코 키에사 선수가 한 골을 넣어서 총 2대1로 FC 포르투가 이기게 됐어요. 유벤투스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가 출전을 해서 화제가 됐던 경기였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경기장은 텅 비었었지만 몇몇 일부 서포터들은 경기장 밖에서 불꽃놀이라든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팀을 응원하기도 했다고 해요. 이 축구 경기가 끝나고 여러 기사에서는 호날두가 선발 출전해서 풀타임으로 플레이를 하긴 했지만 슈팅 한 차례만 기록을 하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다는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제가 읽었던 포르투갈 여행 관련 기사 중에 앞으로 2021년에 포르투갈 여행 전망이 어떤지 거기에 대한 내용이 있었는데 그 내용들을 알려드릴게요. ETC의 설문조사에 따른 내용이고요. 6개월간 여태 5개의 설문조사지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 보고서는 앞으로 선호하는 여행지에 대한 정보라든지 코로나 이후 여행 기간 중에 어떤 것들을 고려하는지 사람들의 여행 선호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보고서예요. 이 5번째 보고서는 2020년 12월 18일부터 2021년 1월 7일까지 조사된 내용이라고 해요. 그 내용에 따르면 백신에 대한 우려가 커지기도 했지만 이런 일반적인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비해서 향후 6개월간 여행을 할 예정인지에 대한 응답이 약간 증가했고 응답자 중에 현재 54%가 여행 의사가 있다고 답했다고 해요. 봄이랑 여름 정도면은 포르투갈 여행 전망이 좋을 거라고 추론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보고서에 따르면 유럽인의 34%는 5월과 7월 사이에 여행 의사가 있다고 답을 했대요. 항공편을 이용할지에 대한 응답은 전보다 조금 나아져서 응답자의 54%가 항공편 이용에 거부감이 없다는 결과가 있었고, 가까운 미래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 응답자의 36%는 차량 사용을 더 선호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어요. 하지만 응답자들의 가장 큰 우려사항은 격리 조치가 될 것인지 아니면 코로나 바이러스 전파의 증가, 여행 중 질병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말을 했는데, 현재 포르투갈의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련된 조치사항이나 그런 대응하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는 현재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포르투갈 미래 여행 전망은 밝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여행에 대한 갈망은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얼른 이 상황이 조금씩 나아져서 앞으로 여행이 앞으로 여행도 얼른 자유로워졌으면 좋겠어요. 현재 포르투갈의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상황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건국이라든지 관련된 링크들을 설명란에 남겨둘게요. 더 궁금한 내용들이 있으시다면 여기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